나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사 분입니다. 정가의 주요 이슈를 살펴보고 따져봅니다. 정가 직설. 오늘은 제십 대 강원도의회와 민선 칠 기 강원도정의 전반기를 평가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강원도의회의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이신 허소영 의원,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원내대표이신 심상화 의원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두 분의 원내대표 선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도민들을 위해서 또 많은 선의의 경쟁도 좀 벌여주시기 바라고요.
네.
자, 후반기 의장과 원구성이 내일 본회의에서 결정이 됩니다만 사실상 뭐 확정이 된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음. 부의장과 교육위원장은 야당에서 맡게 됐는데요. 자, 앞으로 이 년 동안의 이 상황에 대한 원구성, 두 분께서는 지금 어떤 입장인지 궁금합니다. 먼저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저 일단 민주당 서른다섯 분의 의원님들을 다시 재편하는 과정을 어제 거쳐서 제출을 했고요. 아마 오늘 다 이렇게 보도가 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한 거의 이 주에서 삼 주에 걸쳐서 저희가 그 각 상임위원장과 의장, 부의장 선출을 했고, 원내대표단까지 유월 십팔일에 선출을 했고, 그 다음에 어, 그 각 상임위원회에 배정되는 과정들, 희망사항들을 받아서 어제 각 상임위별로, 어, 다 배정을 마쳤습니다. 주로 지원한 순위 그리고 지역별 안배 등을 고려를 해서 진행을 했고요. 많은 의원님들이 잘 협조해 주셔서 잘 마무리됐습니다.
네. 통합당은 어떻습니까?
네, 저희들은 뭐 소수 인원이라서 그 배정하는 데는 전혀 문제점이 없었는데요. 우리 또 민주당하고 우리 교육위원회 위원 추천 과정에서 조금 이견이 있어가지고 좀 여러 가지 좀 시간이 지체된 점이 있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저희, 아, 저희가 지금 제이 부의장하고 교육위원장을 저희가 어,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아마 그 교육 그 위를 저희가 이제 미래통합당에서 후반기에서 지금 뭐 교육 정책은 아마 저희들이 확실하게 이제 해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우리 민주당에서는 이제 교육위원을 배정할 때는 저희 사실 지금 국회에서 법사위 때문에 여러 가지 논란 끝에 십팔 석 모두가 지금 민주당이 지금 그 운영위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렇게 되면 우리 강원도는 이제 기획행정위원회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기획행정위원회를 달라는 것은 아니었지만 아마 교육위원을 저희한테 이제 민주당이 줬을 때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네.
아마 그걸 투표로 해서 주셨나요?
예, 저희가 의원님들이 그, 어, 내부적으로 논의와 투표를 사실 통해서 예, 교육위원회를 이번엔 그러면, 어, 그 미래통합당에서 위원장님이 그 자리를 하실 수 있도록 예, 저희가 했습니다.
예, 굉장히 저희는 뭐 배려해 주신 건 감사한데요.
네.
아마 그 교육위원회를 저희한테 줬을 때에는 아마 그 선호하지 않는 그런 이제 위원회라고 해서 저희한테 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아마 아, 저, 그 제, 제 의견인데요.
아니, 선호하지 않는 건 아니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아마 우리 미래통합당 요번에 강원 교육에 있어서, 있어서 아마 그 대안을 제시하면서 잘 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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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이 교육청의 뭐 예산과 또 권능을 생각한다면 상당히 중요한 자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십 대 강원도의회 긍정적인 평가부터 좀 해본다면 전반기 의원 발의 조례 건수가 백육십육 건 최고 기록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의정 활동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참 좋았다고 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
뒤돌아보시면 어떠십니까? 먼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지금 의원 발의가 이제 백육십육 건이라고 했는데요. 제가 확인한 바로는 지금 의원 발의, 그 우리 조례, 의원 조례 발의가 지금 백육십 건으로 되어 있고요. 그 중에 백십사 건은, 어, 마흔여섯 건은, 어, 뭐 일부 개정이라든가 전부 개정 조례, 또 폐지 조례안 해서 마흔여섯 건이고, 백십사 건은 제 의원님들이 이제 그 발의한 조례인데요.
네.
아, 저희들이 이제 마흔여섯 명 중에 의장님은 아마 조례를 그 대외 업무 때문에 하지 못하셨고, 우리 마흔다섯 명이 한 분도 빠짐없이 조례를 이제 발의를 하셨어요. 굉장히 또 열심히 노력하셨고, 또 초선 의원들이 많이 하셨는데 그게 특별히 좀 아주 좋은 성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저도 똑같은 그런 평가인데요. 지금 제가 어제 받은 조금 더 따끈한 자료가 아닐까 싶은데요.
음,
백육십육 건이었고, 어, 이게 뭐 재정, 개정, 폐지, 그리고 의안 처리된 것들이 다 통합이 된, 어, 그래서 의안 처리된 것이 합쳐져서 백육십육 건으로 저는 이제 자료를 받았고요.
음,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 초선 의원이 발의한 것이 그 백삼십사 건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백육십육 건 중에 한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을 초선 의원들이 발의를 하셨고요.
네.
이것이 구 대와 비교해 봤을 때도 구 대는 초선 의원 발의가 육십삼 건으로 백십 건에 육십삼 건으로 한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한 것에 비해서는 이번에 저희 초선 의원님들이 정말 많이 약진을 해주셨다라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연구회의 경우에도요. 구 대 상반기에는 한 여섯 개가 운영이 됐는데 지금 십 대 상반기에는 열 개가 운영이 되고 있고, 어, 그래서 학습하는 분위기도 상당히 많이 성숙되어 있다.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실시간으로 인터넷에 우리 활동하는 것이 공개되기도 하고 출석률도 공개되고 또 의회에서 상임위하고, 어, 본회의에서 하는 것들을 그 모니터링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민들이 알 권리 그리고 좀 더 투명한 의정 활동을 반영할 수 있었다.
네.
그것이 개선된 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조금 더, 더 붙이자면 조례를 이렇게 굉장히 많이 한 것도 사실 그 고무적이고 좋은 것인데 이 조례가 과연 실생활에 강원도민한테 들어가서 지금 활용이 되느냐, 여기가 굉장히 그 중요한 점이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조례를 무작정 막 이렇게 발의해 갖고 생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조례가 과연 잘 쓰여질 수 있도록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되는 절차를 가지고 있고요. 어, 저희들이 이제 뭐 한 분, 뭐 한 건에서부터 여러 몇 건까지는 있지만 그 제가 이제 그 우리 조례가 잘 활용되고 있는가라는 것을 제가 좀 더 발표를 좀 해보려고 지금 자료를
네.
네네.
모집하는데 제가 어제 이제 그 전반기 의원 발의 조례 현황 그 이름부터 시작해 갖고 쫙 놔뒀어요. 어느 분이 몇 분인지 그 여기에 보게 되면 백육십 건으로
음, 음,
네.
확인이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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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양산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뭐 입법을 하는 그런 그 공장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도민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그런 조례를 만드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네. 네.
그래서 심상화 의원님하고 제가 같이 속해 있는 그 운영위원회에서 그 의결한, 아, 그 조례 중에 조례 입법 평가 를 하기
네.
네.
위한 그 영향평가를 하기 위한 조례가 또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 조례가 만들어지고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지를 평가할 수 있는 또 토대가 있으니까요. 또 저희가 그것도 열심히 잘 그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의 말씀과 뜻이 참 잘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거수기 의회라는 비판도 있지 않았습니까? 레고랜드 예산이라든지 세계 불꽃축제 예산의 처리 과정을 보면서 도민들께서 그렇게 느꼈고 일부 시민단체로부터 고발 소동까지 있었었는데요. 네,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걸 저한테 먼저 물어보시나요? <laughs> 그냥 그 여야 모두 사실은 도미 강원도정의 그 성공을 또 바라고 또 의회다운 의회를 만들어서 정책 전문성에 기반해서 비판적인 협력 그리고 적절한 견제 바로 이런 것을 통해서 더 좋은 도정을 만들어가는 것이 여야 의원들 모두의 그 기본 마음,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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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말씀해 주신 뭐 이제 여러 가지 그 염두에 두신 아쉬운 것들이 좀 있다고 보긴 하는데요. 어, 제가 와서 보니까 여당 역할이 정말 좀 어렵구나. 여당의 의원 역할하는 게 상당히 어렵구나 느낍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당 내에서 소수 의견이 좀 사장되거나 훼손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또 그 원내대표로서 저희 또 소, 그 해야 될 소임이고요.
네.
또 그 당론이라는 것도 한두 명의 의견에 이끌려서가 아니라 충분히 숙의 과정을 거쳐서 어, 논의 실현이 가능한 부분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비판적 지지와 함께 적절한 대안을 마련하는 것이 어, 우리 스스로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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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의 경우에는 뭐 쉽지가 않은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소신을 또 끝까지 견지했다는 말씀 제가 좀 덧붙여서 드리고요.
네네.
네, 어떠십니까?
네.
아, 요즘에 이제 인터넷 검색어에 이제 거수기 치면 우리 강원도의회가 많이 나옵니다. 그 우리 레고랜드 사업에 대한 문제, 강원도 개발공사 어, 신규 사업 투자 동의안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네.
거기에서 이제 민주당 의원들께서 사실 그 굉장히 그 심도 깊은 질의를 하세요. 상임위에서는. 그런데 본회의 가서는 이게 또 확 틀려지거든요.
그러게 말입니다. 네.
그게 결국 본인의 소신껏 하지 않고 정파적 결정을 한다. 저는 사실 이렇게 보거든요. 개개인은 훌륭한데 본회의장에서 틀려지는 것, 이것은 아, 후반기에서는 아, 좀 더 생각해야 될까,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마 근데 그 레고랜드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가 또 그 여당도 야당도 자유롭지 못한 주제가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네.
레고랜드는 사실 팔 대와 구 대를 거쳐 오면서 소위 말해서 여소야대 시절에부터 진행되었던 사안이고, 그 시절에도 이게 넘어왔어요.
네.
여소야대 시절에서도 이 의제가 넘어왔다는 걸 보면 단순히 이게 이제 야당이어서 반대라고 여당이어서 무조건 거수기 찬성한다라고만은 볼 수 없는 상당히 복잡한 사안들이 얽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예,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레고랜드를 저희들이 반대하는 게 아니고요. 이 사업의 절차상의 문제를 지적하는 거거든요. 예산에 대한 문제, 사업의 투명성, 이걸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뭐 예산과 사업의 투명성에 대한 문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여당이 특히나 해야 될 것은 비판적 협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다른 여, 여당의 입장이셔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 들으면서 참 여러 가지 기대가 오늘 더욱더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허소영, 심상화 각당의 원내 대표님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